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원고를 이렇게 한글에다가 입력을 했죠. 텍스트를 한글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해놨습니다. 한글로 쭉 적어 놓으셨다면 이것을 인디자인으로 옮겨 가실 수가 있어요. 바로 가져오셔도 되고요. 바로 가져오실 때는 텍스트 삽입을 하셨을 때는 바로 가져오실 수가 있는데, 한글 같은 경우는 복사 붙여넣기가 좋습니다. 한글 파일 포맷을 그대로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복사 붙여넣기로 가져오시고, 다른 파일들은 그냥 바로 가져올 수 있거든요. 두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에서 입력을 하셨다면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파일에서 음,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번 보시고, 자, 여기에서 한글 문서 말고요. 밑에 보시면 티엑스티 파일이 있을 겁니다. 텍스트 문서. 텍스트 문서 있어요? 텍스트 문서 선택하셔가지고 온라인 계약이라고 이름 한번 줘볼게요. 일단 바탕화면 여러분 이름 폴더에다가 온라인 계약이라고 텍스트 문서로 저장을 해보시고, 자, 문자 코드는 기본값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한글 파일 따로 있고 그 다음에 텍스트 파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보시면 한글 파일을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밑에 형식을, 파일 형식을 텍스트 문서 티엑스티 파일로 주고 이름은 온라인 계약이라고 줬습니다. 됐나요? 자, 먼저 한글 파일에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자, 한글 파일에 있는 내용을 전체 선택하셔가지고 컨트롤 A 누르시면 전체 선택이 되죠. 컨트롤 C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됐으면 인디자인에 갑니다. 자, 인디자인 여셔가지고 글자를 입력하시려면 글상자가 있어야 된다 했죠. 그죠? 자, 그래서 글상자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글상자를 드래그해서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글상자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크게 글상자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붙여넣기, 편집에 붙이기, 컨트롤 브이 하시게 되면 한글에서 선택했던 글씨들이 다 입력이 되었습니다. 다 됐으면 선택 도구로 바꾸시면 돼요. 자, 이렇게 글이 가져와졌습니까? 자, 여기에 서식 바꾸시려면, 서식 바꾸시려면 문자 패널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글씨 크기라든지 자간이라든지 또는 행간, 줄간격이죠. 행간이면 줄간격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셨어요? 자, 그래서 글상자를 만드시고 붙여넣기를 하시게 되면, 붙이기를 하시게 되면 복사했던 내용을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에서 입력한 원고를 복사하셔서 이렇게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 다음, 얘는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 텍스트 문서를 가지고 와보죠. 파일에서 가져오기를 합니다. 파일에서 가져오기를 하시고 가져올 수 있는 파일 선택해서 보시면은 여기에 인디자인 파일들과 인카피라고 하는 프로그램 파일들, 그리고 워드 파일, 아까 워드랑 이게 호환이 아주 잘 돼요. 그래서 워드 파일들을 그리고 엑셀 파일들, 오피스 프로그램들하고는 호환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우리는 텍스트 파일 선택해 보도록 하죠. 텍스트 가져오기 해서 선택하시고 파일을 바탕화면에 아까 저장을 했었죠. 바탕화면 여러분 이름 안에 온라인 계약 있습니다. 열기 하시게 되면 어, 마우스 포인트 밑에 뭔가 이렇게 글자가 붙어져 있어요. 그렇죠? 글상자 만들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글상자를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글상자 안에 이렇게 텍스트 내용들이 와서 붙게 됩니다. 원고지처럼 붙었다, 그죠?
다 됐나요? 예, 텍스트 가져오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